씨, 개놈의 새끼들. 지금 내가 지금 현대차 강의하니까 <laughs> 지금 주가를 올려버렸어, 이 개놈의 새끼들. 내 현대차 지금 강의를 하니까 얘들이 주가를 올려버렸어. 아이, 아씨, 세파 새끼들이, <laughs> 세파 새끼들이 지금 현대차 주가를 쭉 올려버렸죠. 내가 강의를 한 걸 알고. 아이, 내가 강의를 하면 이게 전 세계 주가가 출렁거린다고 했지. 내가 이거 진짜 이거 정주영 회장하고 내가 의리를 있어서 이거 얘기를 안 하는데 고해성사 한 건데, 자, 현대차가 어떻게 정주영 회장 이 양반이 어떻게 여러분들의 저기 어떻게 주가 조작을 하고 회사 돈을 횡령하고 어떻게 저기 어떻게 했는지 그걸 내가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이 양반은 덜한 거야. 덜한 거야. 덜한 편이야, 그 당시에. 이부보다 다, 대부분의 회사들이 이부보다 다 악랄한 회사들이 수두룩해. 그거 감안하고 들어. 그리고 현대 쪽에서는 어떻게 돼요, 지금? 상속받은, 현대가에서는 어떻게 상속받은 돈을 좋은 데, 인류를 위해서 좋은 데에서 운용을 하고 있다니까, 지금 어떻게 돼요? 너무 비난하지 마. <laughs> 자, 이게 역사야, 이거는. 이 주가의, 이게 어떻게 보면 역사야, 이거는. 주식의 역사야. 현대차를 볼게요. 차트가 어떻게 되나? 내가 하도 종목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구나. 현대차가 PBR이 낮아요. PBR이, 이게 PBR 0.5배야. 0.5배요. 왜 낮아요? 그게 오너의 성향이 많이 끼쳐요, 이게. 그 회사 오너 가문의 성향하고 PBR이에요. 우리 회사가 과대평가되는 걸 받기 싫어. 이러면 어떻게 되냐? 주가를 눌러요. 오너가에서 눌러, 눌러, 눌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부분의 PBR이 낮아. 그게 이것 때문에. 첫 번째 세금. 두 번째 어떻게 되냐? 돈이 많으면 매일마다 청문회에 끌려가. <laughs> 매일마다 청문회에 끌려가. 자, 저기, 경영인들은 주식이죠, 대부분 재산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청문회에 매일마다 끌려가고 정치인들 매일마다 갈고, 그 욕을 제일, 국민들한테 욕을 제일 많이 먹어. 부자라는 <laughs> 이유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되냐? 어떻게, 주식, 내가 돈이 많은 거를 갖다가 원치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대부분 주식이 주가니까 어떻게 주가를 눌러. <laughs> 눌러. 그러니까 대한민국 주식이 싸다는 거야. 그래서 대한민국 주식이 장난을 많이 치는데 무량한 회사 중에 싼 게 너무 싼 게 많아. 뭐 쌀 때 사야 돼. 그래서 이게 근데 이보다 더 떨어지기도 해. <laughs> 우리나라 재벌가 좀 역사가 깊은 재벌가 회사들은 대부분 PBR이 낮아. 이것 때문에 그래, 대부분. 세금 문제하고 저기 어떻게 되냐. 첫 번째가 세금 문제야. 세금을 많이 내야 돼. 내 재산이 많으면. 세금을 적게 내게 하면 어때? 내 재산인 주식이 대부분 재산, 그러면 주식이 낮아야 돼. 그래서 세금을 조금 내. 어차피 내가 이거 팔 것도 아닌데, 뭐, 그 씨발, 주가 올라가봤자 나중에 세금만 더 내지, 씨발. <laughs> 그거 뭐 들어올려. 그래서 내리는 거야, 얘네들이.
이제 우리 개미들 입장에서 생각하면 그게 안 보여. 얘네들이 오너들 입장에서는 뭐 두 번째가 뭐냐? 나중에 부자 거부 반열에 올라가면 매일만 청문회에서 국회에서 매일만 끄떡하면 막 불려들여. 막 그리고 막 얘들 혼내. 그러니까 짜증나니까 어떻게 돼요? 되도록이면 내가 부자 순위에서 뒤로 <laughs> 물러나는 게, 뒤로 빠지는 게 좋아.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 부자를 갖다가 국회의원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저기, 국회의원들이 나중에 대선까지 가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최고 정치인들이 인기가 있는 정치인들이 어떻게 되냐? 재벌들 갖다 두드려 패는 <laughs> 국회의원 정치인들이 제일 인기가 좋아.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 한 번씩 그 재벌들 갖다 또 저기 청문회를 끌고 가지고 그냥 두드려 패. <laughs> 개망신 주고. <laughs> 야, 그걸 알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도 보면, 아, 씨발, 이재룡이나 이건희 같은 애 새끼들 막 저기, 막 저기 청문회 가서 막 이게 저기 혼내주니까 그 국회의원이 막 멋있어 보이잖아. <laughs> 그래, 안 그래? <laughs> 그래, 안 그래? 예전에 스타, 그렇게 해서 스타 된 양반들, 노무현 대통령도 예전에 저기 재벌가 사람들 청문회 끌고 와가지고 한번 싹 저기 그걸 했죠. 호구조사 했죠, 그때. 그때 인기가 확 올라간 거 아니야. 그래서 대통령까지 <laughs> 올라간 거지. <laughs> 그래, 이게 정계 재개가 좀 그런 게 있어. 커넥션 관계도 있는데 이런 관계도 있어. 그럼 나중에 어떻게 하냐? 국민들로부터 호응을 받으면 정치인들이 어떻게 하냐? 쉽게 말하면 저 이재룡이나 저기 <laughs> 이건희 회장이나 그 저기 뭐냐 정 회장 같은 양반들 갖다 어떻게 돼요? 막 혼내줘, 막 대신해서 혼내줘, 막 어떻게 저기 그럴 수 있냐고 막 혼내줘. 그럼 어떻게 되냐? <laughs> 그러면 어떻게 국민들이 어떻게 돼요? 카타르시스를 느껴. 아, 기분 좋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정치인들이 어떻게 인기가 급상승을. <laughs> 야, 요거 때문에 그래. 그럼 어떻게 하냐? 부자, 이제 저기, 주식 부자 거부 반열에 들어오면 청문회에 매일만 끌려다니고 청와대에 매일만 다 이렇게 한 번씩 호출을 해. 짜증이 나잖아. 그럼 어떻게 하냐? 부자 순위 반열에 되도록이면 뒤로 가고 싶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 주가를 눌러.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 그 거의 그 상위 탑, 이게 저기 역사가 오래되고 거의 상위 탑에 있는 큰 기업들이 있어. 얘네들이 PBR이 낮아. 이것 때문에. <laughs> PBR이 낮아. 이것 때문에 그래. 그럼 이런, 요거 내가 봐 싸도 너무 싸. 나 테슬라 그 걔들 자동차 사는 애들 난 이해가 안 가. <laughs> 나 진짜, 난 최고 이해가 안 가는 게 저 테슬라 자동차를 왜 사지? 우리나라 현대 기아차 있는데 저게 훨씬 나은데 왜 사지? 난 이해가 안 가, 저 사람들. 아, 진짜. 근데 주가는 쭉쭉쭉 올라가, <laughs> 테슬라가. 이게 돈의 힘이야. 돈의 힘으로, 언론과 돈의 힘으로 올라간 거야, 그게.
그리고 나 내 입장에서는 현대차, 기아차가 너무 싼데, 그렇다고 이 회사가 뭐 망조된 회사도 아니고 안정적으로 영업도 잘하는 회사인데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왜 현대, 기아차는 안 사고 왜 테슬라만 사지? 얼마나 싸? PBR이 0.5배, PER이 4.62배. 얼마나 싸? <laughs> 겁나 싸잖아. 그리고 어떻게 하냐? 자, 이게 외인 수준율이 37%야. 외국인들이 많이 샀다는 건 뭐야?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게 증명이 됐다는 거야. 외국인들이 많이 산 종목들은 굉장히 회사가 좋은 회사들이야. 대부분. 외인율이 높은 회사들은. 증명이 됐다는 거야. 외인율이 높은 데가. 근데 어떠냐? 이게 싼지 비싼지는 외인율로 <laughs> 판단하면. 요 세 개만 보면 이게 굉장히 좋은 회사인 거 알아. PBR이 0.5배. 얼마나 싸? 좋아. PER 4.62배. 근데 PER이 4.62배. 4년이면 이 주식 가격을 4년 반 만에 버는 거야. 이게 4.62배. 4년 반이면 세상에 이런 회사가 어딨어. 없어. 그리고 그 좋으니까 어떻게 해요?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37%를 보유하고 있는 거야. 거의 48% 가까이를 보유하고 있잖아. 이게 증명을 해. 굉장히 우량하고 좋은 회사를. 근데 이런 회사를 놔두고 왜 저기 이상한 회사들만 사. 지금 사면 되나요? 그 시점이 있어. 되도록이면 올라갔다 내려갈 때 시점이 있을 때 쌀 때 사는 게 좋아. 그럼 쌀 때가 얼마야? 이 회사가 망할 것처럼 막 언론에 호도할 때가 그때가 살 때. 그때가 살 때야. 야, 배당 수익률도 5.65%. 아, 씨발. 은행 이자보다 더 줘. 배당 수익률도. 대출 이자보다도. 은행 이자율보다 더, 예금, 1금융권에다 예금 맞춰봤자 요즘 뭐 2% 주나? 1금융권 2%도 안 주죠. 2%도 안 줘. 제 1금융권에다 맡겨봤자. 따따따따 따블을 주잖아. 얼마나 좋아. 장원씨 있나요? 내가 이거 있나? <laughs> 몰라. 내가 보유한 종목이 몇십 종목이 돼. 내가 갖고 있었, 한때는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laughs> 있어봤자 한 100만원치, 많아야 100만원치 있을 거야. 몇십 종목을 분산을 <laughs> 시켜가지고, 그래. 있는지 없는지 나도 몰라. 한때 있었던 것 같은데, 확인을 해봐야 돼, 내 포트폴리오를. <laughs> 내가 거의 몇십 종목을 내가 보유하고서 내가 이걸 갖고 있나? 예전에 갖고 있었던 거 많은데, 팔어, 팔어, 팔어. <laughs> 난 장기 투자 스타일이 아니야. 장기 투자하는 포트폴리오는 따로 있어요. 따로 있어, 따로 있어. 우리나라는 10년 안으로 팔고 나와야 돼. 예, 그게 맞아, 내가. 자, 뭐다가, 또 옆으로 또 셀라. 그래야? <laughs> 진짜.